세티 일 세의 무덤. 세티 일 세는 람세스 이 세의 아버지입니다. 투탕카멘의 무덤과 대비가 잘 되는 무덤입니다. 왕들의 계곡에서 규모가 두 번째로 큰 무덤입니다. 규모가 더 큰 무덤이 딱 하나 더 있습니다. 가장 큰 무덤은 람세스 이 세 아들들의 무덤인데요. 람세스 이 세가 구십 세까지 살았고 왕위에 오래 있다 보니까 아들들이 먼저 죽었습니다. 그들의 집단 무덤이 가장 큽니다. 람세스 이 세의 왕위는 열세 번째 아들인 네렘프타가 물려받습니다. 네렘프타의 무덤도 왕들의 계곡에 있습니다. 아무튼 세티 일 세의 무덤은 왕들의 계곡에서 가장 아름답게 장식된 무덤입니다. 다채로운 채색 부조를 많이 볼 수 있고 왕들의 무덤 벽면을 꾸미는 문헌들은 다양한데, 예를 들자면 동굴 혹은 문 혹은 지상, 암두아트, 태양신을 위한 찬가 등 다양한데, 세티 일 세의 무덤은 그 문헌들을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용된 문헌들은 종교 문헌이기 때문에 내용이 굉장히 난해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도 이해하기 어려운 그림들이 많습니다. 신기한 그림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세티 일 세의 무덤은 완전히 완성되지 않은 무덤입니다. 사실 이집트 파라오의 무덤들은 거의 대부분 미완성입니다. 그 이유는 파라오도 사람인지라 언제 죽을지 모르잖아요. 대부분은 무덤을 완성하기 전에 죽습니다. 파라오가 죽으면 그 당시의 상태로 무덤을 사용합니다. 물론 자식들이 건축을 마무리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 무덤도 일부분은 미완성인 상태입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안쪽에 석관이 있었던 현실이 있습니다. 석관은 현재 런던에 있습니다. 이 무덤은 현실의 너머에도 하강하는 터널이 뚫려 있습니다. 바위와 돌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 무덤이 확장될 가능성이 있어서 가능성을 열어놓고 조사했는데 조사해보니 막혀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완성되지 않은 공간이었던 것입니다. 이 무덤은 천팔백십칠 년 시월 십육일 이탈리아의 고고학자이자 탐험가인 지오바니 바티스타 벨조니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열한 개의 방이 있으며 부조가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호리도 K로 알려진 무덤의 일부는 여전히 발굴 중입니다. 무덤 입구는 네 개의 복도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복도는 깊은 지하로 이어집니다. 그들은 라 이전의 세티 일 세의 삽화와 함께 전통적인 종교적 이미지를 묘사하는 많은 벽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덤 깊숙이 들어가면 F, F A, J, J B, J C 및 제이디 방이 있는데 장식이 잘 보존된 기둥이 복잡하게 조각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또한 아치형 매장실이 최초로 발견된 무덤 중 하나이며 나무 기둥이 있었을 기둥, 구멍 위에 해반죽을 칠한 것과 같은 건축의 사례도 볼 수 있습니다. 무덤 천장의 일부에는 이집트의 사원과 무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티브인 깊고 푸른 하늘에 금색 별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미드워트가 있는 옆방 제이비를 포함하여 세티 일 세의 무덤에 있는 수많은 방이 같은 모티프를 사용합니다. 고유한 일반적인 테마로 화려하게 장식된 객실이 많이 있습니다. 세티 일 세의 미라로 확인된 시신은 벨조니가 무덤을 발견했을 때 그의 관에서 발견되지 않고 다른 장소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의 내부관은 그의 미라와 마찬가지로 심하게 손상되었습니다. 수많은 왕조의 사제들이 그의 무덤과 관 모두를 복원하려고 시도했지만 그의 미라는 쇼션 일 세에 의해 옮겨졌습니다.
외부관은 천팔백십칠 년에 벨조니가 대형 박물관에 판매할 예정이었지만 그해 후반에 영국 건축가에게 미화 이천 달러에 판매되었으며 현재는 런던 존스원경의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입구 복도는 말대 기호와 세제 왕실 이름 및 별칭 목록과 같은 파라오의 상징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뒷방 중 하나는 이별기의 의식으로 장식되어 있는데 이는 마법의 종교 의식이 미라의 폐와 목을 열어 사후세계에서 숨을 쉴 수 있다는 이집트인의 믿음을 보여줍니다. 매우 중요한 종교 의식으로 간주되는 이 의식의 미완성된 묘사는 사후세계로의 안전한 통과를 보장하기 위해 수행되는 관행의 판테온에 대한 심층적인 관점을 제공합니다. 무덤 안으로 더 들어가면 수많은 신들과 함께 세티 일 세의 수많은 묘사가 있습니다. 챔버 F는 하토르, 호루스 및 네티와 함께 세티 일 세의 이미지를 묘사합니다. 무덤은 상세한 벽화와 부조로 천장부터 바닥까지 덮여 있습니다. 아치형 묘실의 천장에는 진한 파란색 배경에 금색 별이 있는 천문학적 모티프가 있습니다. 다른 장식은 본질적으로 종교적이며 여기에는 라의 리턴이 사자의 서, 이미드어트, 헤븐리 카우의 서 및 다양한 신과 함께 세티 일 세의 묘사가 포함됩니다. 방의 기둥에 혼자 서 있는 왕도 묘사되어 있습니다. 각 방은 수많은 기둥과 바닥 스포트와 함께 벽과 천장 모두 수많은 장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려서 시작하나 보네요. 네. 화려한 극단이 그러면 이렇게. 사자의 서죠? 사자의 서 아닌가?
그거네.
복잡하지 않아요. 너무 심플하고 동물이. 여긴 뱀천지요.
우와.
뱀천지요, 뱀천지. 천장 봐보세요, 천장.
우와.
음, no thanks.
들어가면 돼? 들어간 방은 그대로?
그냥 차원이 다른 느낌. 아.
벽화가 어떻게 잘 남아있을까요?
찍어드릴게요.
방석.
말하면 안 되지.
아, 이쪽으로 내려가셔야 돼요. 여기까지 아닌데.
이 천장, 아, 천장인가? 그 흑동굴인가? 흑동굴이. 밑에 다 갔다 오셨어요?
네.
아, 빠르시네요.
If your heart lighter, you will go to paradise. What is the hell looks like and what is the paradise looks like? The paradise, the king will